은생! 어, 같이 하자. <laughs> 천천히 하자고. 어, 제어 good, 제어 good.
간다 간다 민호.
메로.
야, 급하게 안 해도 돼.
올려. 소유해 소유.
근데 오늘 좀 많이 바꿔.
어, 쉴 거야, 쉴 거야. 어.
내가
뛰어야지.
주고받아 주고받아 동자랑. 주고받아 주받 주받 동이야 동자랑. 주받 주받이 어렵냐? 주받 주받 어려워?
살이 존나 는데.
주받 주받을 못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너무 밝아서 그래.
현수야, 공도 챙길 수 있냐?
어, 챙길 수 있어.
내 공으로 축구하는 것 같은데.
저거 뭐야? 아, 보라색?
저 노란색.
어, 저거 노란색 아디다스.
어, 내가 챙길게.
왜 그래 또?
뭐야, 왜 그래?
얼굴 맞았어. 얼굴 팔꿈치에 얼굴 맞았어.
상황이 다치면 현수 바로 들어가. 나 간다.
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와, 이기면 변생이 변생 해트트릭 아니야?
너 헤드트릭이냐 오늘? 와, 이 새끼 뭐야?
잘해라 나한테.
이 새끼 미친놈이네?
야, 변생 해트야. 첫 골도 변생이 넣었어.
어?
아, 그래?
내가 다 했다 오늘.
이 새끼 오늘
나한테 잘해라.
변생이 다 했어.
심하게 다쳤나?
아니 팔꿈치 제대로 맞았어. 이빨이랑 코 맞았어.
잘생긴 애. 뭐냐 오늘? 오늘 거기 기점에 내가 있었다는 시점. 어디 기점? 면변동 서울고 때 서울고 3학년 2반 조합.
알고 있지, 알고 있지.
1반인가 우리?
몰라.
2반이지. 기억도 안 나.
기점은 서울고다 다.
그래, 서울고 다.
<laughs> 시작과 종착은 서울이다.
그치.
<laughs> 연계는 존나 못하구나.
영향 좋았었는데.
얻어 걸렸다.
첫 번째 거 어떻게 넣었더라?
상훈이가 올린 거 흘러넣은 거 뚫어서 느림에 그냥 슈팅 날렸지.
뻥?
<laughs> 모두가 예상 못하는 각도로 갔지.
연계로 이 새끼.
아,
어.
멈춰라. 원점 골이 존나 웃겨. 우당탕탕. 오, 먹혔다 이거. 오, nice!
오, 뭐야.
Nice 키키! 아, 됐다.
나이스인데? 성환 되냐?
아, 상한이가 성민만 닮았어. <laughs> 상한이 오늘 잘하네.
됐다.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가고.
그래도 그 다친 거 나와서 다행이다.
다친 게 아니야. 근육 다친 건 아니야. 근육으로. 근육이 사타구니랑 이게 뭐냐?
살짝 올라왔네.
여기 어디 부분이야?
전립선?
전립선 위쪽이 뭐 근육이 뭉친 거 같아.
장요근, 그거 장요근이야.
당뇨야?
장요근이라.
장효근?
그게 뭉칠 수가 있어.
장요근. 거기가 축구하면서 제일 이렇게 사타구니 쪽 쫙 당기는.
아 진짜?
쭉! 아.
용이야 반대도 봐.
우리가 운영하자, 운영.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승효 천천히.
승희야 안 되면 세워주고.
천천히 해, 천천히.
용이
아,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이건 좋아,
나이스야, 나이스야.
good.
이건 좋았어, 이건 좋았어, 좋았어.
해결이잖아.
아, good 승효 good.
아.
이거 나이스.
아, 승효 good, 승효 good.
저까지 갔으면 저런 패스 해줘야지.
오늘 근데 노멀이 진짜.
아니 우리가 세호가 이렇게 한 명이 가운데 있으면 진짜 그냥 팀 체급이 존나 올라가.
아니 근데 우리 저번에 세고 있을지도 노멀이 좋았는데 오늘 노멀이 약간
아, 그랬었나?
어.
그게 없어.
그 왼쪽에 그 윙 잘하는 사람 없나?
잘하는 애 몇 명이 다 안 나와. 한 명 빼고 다 안 나와.
기원이?
기원이?
그럼 너가 해야 돼 그럼. 그럼 기원이 톱자리잖아.
아 그렇네.
아, 내가 또 골로 봐야 돼?
편안해지 이 새끼.
아씨.
내 골 넣어 그러면. 내려가 있어 그러면 내려가 있어.
부담감.
못 찍으면 어쩔 수 없잖아.
뛰지 않을까?
아니 준비만 해 그러면.
기원이가 괜찮은 모르겠는데.
아니 여기 있다가 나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청바지?
나이스다.
좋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오?
그냥 줘 그냥.
그냥 저도 그냥 천천히.
반대! 그렇지.
아 이런 거 힘들어. 근데 어려워.
또 힘들어 그냥 줘 그냥.
이런 거 어려워. 이런 거 어려워. 근데 왜냐면 없잖아. 아니 선택지가 없네.
뒤에 많잖아.
아니 아니야. 어려웠어.
뒤에 많잖아.
왜냐면 승효가 좀 더 올라붙어 있던가 백패스할 위치 코스에 있어야 되는데.
아니 그냥 답답하지 그냥 진짜.
아니 저 어렵다니까 저거.
아니 그냥 뒤로 그냥.
뒤로 어디? 아 있었어?
애초에 재혁이가 그러니까 그냥 뒤로 주면 되잖아.
아 재혁 그치 그거지. 재혁이 그래.
그거를 발바닥 쓰냐고.
다 여기서 이렇게 야야 용이야.
용이야, 승효!
용이야.
아 그거 어렵다니까. 저거 내가 맨날 실수하는 거잖아. 저게 어렵다고.
근데 니랑 용이가 왠지 알아?
Good!
왜?
진짜 개군뱅.
와, 나이스!
니랑 용이가 거의 그 군뱅이야.
개구 군뱅이냐?
그러니까 몸 전환이 다른 사람보다 2초 늦어. 내 그거밖에는 근데 또 설명이 안 돼.
설명이 안 되냐? 민첩이 너무 떨어져.
몸을 못 돌려.
아 이게 아킬레스건이 이게 약한가 봐.
아 에어로빅을
아 잔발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맨날 말만 하고 15년째 안 했는데.
줄넘기? 너 줄넘기 잘하지 않냐?
줄넘기 그때 잘하지.
전환.
잘하면 가서 해.
그래야겠어.
아 옛날 놀 때는 좌우 전환 이런 거 빨리.
와 용이 뭐야? 오!
뭐야?
오 좋았는데?
오!
아,
아 준비 안 했어.
아.
아 나쁘지 않아.
와 근데 용이 good!
영희 good!
승효 존나 뛰기 싫은 표정.
지호 가기 전에 이제 그거 날짜
어 해야지.
지호 어디 가?
안
다시 강원도로 가? <laughs>
성땡이 근데 이렇게 뭔가 강압적이냐 얘가?
왜 뭐라냐?
아니 뭔가 그 날짜 이런 거 맞추기에 뭔가 왜 이렇게 피곤하지?
걔 약간 일하면서 극제이 됐네.
아 근데 좀 뭔가 이상해졌어 사람이.
심하지?
내가 느끼는 게 맞아?
극우
아니야 그냥 극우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성격이 이렇게 뭔가 옛날에 좀 온화하고 너그러운데 이제는 약간
문어개인이야? <laughs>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그렇지.
이제는 뭐라 해야 되지? 안 좋게 변했어.
히틀러로 변해가지고.
트럼프 같아.
이때 아니면 안 해, 막 이래? <laughs>
그리고 뭔가 자기한테 결국 날짜가 안 맞게 되면 뭔가 엄청 비꼬아.
아, 진짜.
삶이 힘든가 보네. 여유가 없나 봐.
아니야, 되게 여유 많아. 돈도 많고. 변했어.
어? 아.
기현이 이제 교체
해달라면 안 된다. 얘네 진짜 이상하게
몇 분에 바꿔야 되지? 40, 한 7분?
45분.
45분? 몇 분 시작했지? 지금 거의 10분밖에 안 지났는데?
에이, 바꾸는 거야. 그냥 6분에 바꿔. 바꿀 때 가야지.
치현이가 지금 왼쪽
아, 근데 확실히 민수가 좋다.
나이스다. 존나.
민수가 좋아.
오, 나이스다.
와, 진짜 좋았다.
와.
누나 자신감 있게.
혼자 해! 혼자 해! 됐다. 아, 좋다.
와, 간결해줬어.
좋은데?
아.
아, 깝이다. 근데 동작 간결해졌어.
나쁘지 않아.
나이스!
좋은데?
가동!
다시 줘. 아니야, 그 동작 주면 되잖아.
반대! 상환이!
오비였나 봐.
야!
아니야, 업 아니었던 것 같아.
그렇지, 됐다.
아니었어? 천천히 해봐.
올려봐.
상자리.
올려봐. 왼발 가능?
아, 왼발로?
왼발로 돼?
왼발 돼? 돼?
왼발로 돼? 와, 뭐야?
됐다, 됐다. 야!
어!
아니야, 잡았어.
야, 어? 때려! 아니, 저걸 못 넣는다고?
아!
그래, 심판 쟤네 편이야?
어.
우리 아니야.
그렇지, 요.
아, 용 역시 굶투.
아.
<laughs> 여기까진 좋았는데? <laughs>
상대가 속았는데, 어? <laughs> 내가 더 빨라. <laughs> 그런 느낌.
내가 그 기분을 맨날 느껴.
그러니까 너도 속였는데 네가 느려.
어, 내가 속였는데.
아, 상대가 아차 했는데 얘 느리지.
그러니까
어? 아, 저했는데 내가 더 빠름.
두수를 속여야 될 것 같아.
네, 괜찮대, 괜찮대.
흘려봐 일단.
오!
좋았다. 오늘 나 MVP 내 마음 나는 변생이랑 민수랑 한 명 정해봐야겠다.
현수. 현수 좋았잖아. 오늘 나 두 골 관여야?
아, 진짜?
알지? 아니, 세 골 관여지. 왜냐면 자살골도 내가 유도했고 그거 하고 변생 것도 기점 두 개고.
아, 오케이 오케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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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지렸다 오늘 나. 축구 좀 더 해도 되겠다.
밥 사. <laughs>
그 정도는 아니야. 어? 야, 나 간다.
아.
아, 나 간다.
자.
난 그 맛을 알아. 그거 딱 깨는 거야.
주차장 들어가는데 좀 그냥 되지 않을까요? 주말에?
일로 가면 길 있어요. 그 주차장 들어가는 길. 저 중문 쪽에.
야, 얼굴 괜찮아?
아,
팔꿈치로 맞은 거지.
나밖에
<laughs> 축구할 땐 다 다쳐도 얼굴은 다치면 안 돼요. 쫓겨나 집에서. <laughs> 다리 까진 거 숨길 수 있잖아. <laughs>
숨길 수 있는 것은 괜찮아.
맞아. 아, 근데 자기야 내 이빨 빠졌어. <laughs> 크라운하게 100만 원만. <laughs> 새끼야 집 나가. <laughs> 오늘 좋은데 상황? 날라댕기던데?
아,
그래서 우리 본받기로 했어. <laughs>
아유.
어제 좋은 거 먹고 잤어?
네?
어제 좋은 거 먹고 잤어?
아니요?
몸 울림이 가볍던데?
아, 그냥 애기가 자고 있어서 마음이 편해서 그런 거야.
<laughs> 효도를 했구만. <laughs>
매주 차니까 확실히 몸이 올라오는 것 같아.
딱 너가 3년 전만 해도 다 될 것 같은 게 오늘 안 되더라. <laughs>
그 마지막에 끝에가 좀 되게 딸리고
어쩔 수 없지. 끝까지 되면은 선수지 우리가.
이제 좀 얕게 해야 돼.
어, 그치 맞아.
교활하게 정직하게
<laughs> 옛날처럼 막 스피드로 우당당당당.
어
<laughs>
강약 조절이
그치 약간 탁 치고 가야 되는데.
탁 치고 멈춰, 탁 치고 멈춰 이거 잃어버려야 돼.
어. 근데 그걸 이제 탁 치고 가고 탁 치고 가다가 무릎 나가는 거야. <laughs> 어.
그러니까 발도 나.
그래서 이제 그걸 못 하겠더라. 몸 확 돌고 막 확 돌다 허리 삐끗하고.
어.
<laughs> 어.
점점 아저씨들이랑 축구할 때 등딱 먼저 하잖아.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laughs> 나이 먹을수록 뛰는 건 살밖에 없으니 <laughs> 몸으로 버티고. <laughs> 기현아 천천히 해! 뒤! 뒤! 오! 축구야 축구! 조기 축구! <laughs> 재혁이 퍼졌다. 퍼졌어. 재혁아! 3분! 3분! <laughs>
그니까 이게 왜 또 돼? 오, 씨.
우리야 좋지. 애들 쉬고. <laughs>
나 졸라 열심히 뛰었더니
그니까. <laughs> 아, 저기서 딱 뛸 때. <laughs> 다 너 때문이야. <laughs> 어.
나 빠른 사람 진짜.
진짜 빠르더라. 어. 진짜 열심히 뛰었어. 오, 좋은데? 승현 재미 붙였네. 저 패스 주는 거에. 어, good! 기현이 간다! 아.
됐어? 아, 까비. 아, 오늘 내가 다 했다. <laughs> 아, 새끼들 진짜 축구 못하네.
결국은 골이지.
<laughs> 어. 아.
아,
돌려, 돌려, 돌려. 승효도 비었고 돌려.
나 그때는
Good.
여기
58분까지 하려고. 그치? 55분인데 대신이로
이거 금방 끝나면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안 끝낼 것 같아. 아까워서.
아,
노골 입장에서 질질이 아닐 텐데. <laughs>
존나 많이 썼는데 나도.
와, 안 늦었다. 처음이야. 형민 일찍 온 거. 맨날 늦어서 택시 타고 왔잖아.
오늘 좀 많이 탔다고 왔어? 아, 어디야?
됐다, 용이야! 마무리! 아!
아.
재영아 마무리! 마무리! 아.